야, 이거 됐다. 깼다. 가져와! 야, L two 껌이네. 쏘리. 어, 뭐야? 뭐야, 왜 실패야? 아, 끌기 안 했네. 야, 이거 실화냐? 와, 개구쌤이에요. 여러분들 사막빙글빙글공사장 이거 제가 영상 여러 개 봤거든요. 근데 난 못 따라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깨는 법을 제가 만들어 봤어요. 먼저 세 가지 포인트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너무 복잡하면 여러분들 더 힘들어. 처음에 숏 끌기는 왼쪽 한번 드리프트, 오른쪽 한번 드리프트 반복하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 막 부딪히면 다시 하는 분들 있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안 부딪히고 이거를 깨면은 내가 프로게이머지 카트라이더겠니? 내가 자신 있는 코스에서 드리프트 하면서 부스터를 쓰면 돼요. 그러면 부스터가 또 금방 모이거든? 부스터를 직선 코스에서 써야 된다 막 이런 분들도 계신데 취향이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유턴에도 써도 되고요. 내가 자신 있다 하는 곳에 써주면 돼요. 드리프트는 속도도 속도인데 계속해서 게이지를 유지하고 모으는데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가 제일 중요해. 여기! 여기가 사십삼 초 사십삼 찍었잖아요. 근데 사십사 초 쪽에 들어오는 게 가장 좋아요. 안 그러면 절대 못 깨요. 제가 사십이 초 때도 해보고 다 테스트 해봤거든요. 사십삼 초 밑으로는 절대 못 깨. 그리고 여긴 어려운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부담감이 있어. 박으면 다시 해야 돼. 아니에요. 저 계속 박아볼게요. 계속 박으면서. 그리고 부스터는 언제 써야 되냐고요? 오르막길에서. 이거는 오르막길에서 쓰면 돼요. 그리고 부스터 마지막에 한 개만 남겨놓으면 되니까 계속해서 쓰세요. 자, 그리고 계속 부딪혔죠? 괜찮아요. 여기만 조심해. 저 표지판이 점프되거든요. 점프. 점프가 닿기 전에 드리프트를 안 하면은 멈춰요. 여기서 미리. 이제 점프 지나자마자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 여기서 속도를 줄여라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냥 가도 돼요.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언제 속도를 줄여야 되나 하면서 졸이다가 이거 놓쳐요. 그냥 지나가세요. 박으면 그냥 박은 대로 가요. 마지막이에요. 여기가 십일 초다. 오케이, 그러면은 깬 거예요. 만약에 구 초다 이러면 조금 간당간당해요. 이제 부스터는 하나 남았죠. 이건 내려가자마자 쓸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쭉 가면 돼요. 너무 무리해서 드리프트 하지 마세요. 간단하죠? 영상을 몇 번 돌려보시면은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한번 시도해보세요. 느낌이 달라집니다. L two 깨러 가자! 와우. 바리케이트! 요거나 드세요. 오, 야 뭐야, 안 돼! 야 뭐야, 어, 그만해 임마! 왔다 왔다 왔다. 테트리스 오른쪽. 어, 뭐야? 아, 뭐야? 왼쪽 왼쪽. 아, 뭐야? 야, 이 뭐야? 야, 이, 뭐야 이거? 아, 그만해 이 테트리스 이 개! 아, 일 대일은 이겨야 되는데 어디가? 야, 어디 어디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굉장히 굴욕적인데. 오케이, 제꼈다. 야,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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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아! 괜찮아. 다음 코스에서 제낄 수 있을 것 같아. 야, 테트리스 어차피 쟨 박아. 타이밍을 보아하니 박나. 어이, 갔어. 야, 오른쪽으로. 야, 여기 테트리스 오른쪽 타이밍. 어.
아, 저 오늘 카트 접습니다. 이런 개, 개 망게임 이거 안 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관심과 사랑입니다. 안녕.